단 하루 더 숨을 쉬기 때문에 나 감당해야 할 이 슬픔이 두 눈을 에이어와
보아하니 너는 가끔 인정을 너무 헤프게 보이더구나. 그러지 말아라. 네가 다치고 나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겠느냐. 닥치는 대로 목을 쳐버리거라. 다 죽이란 말이야. 알겠느냐? 모두 말이야.
세상을 떠도는 바람이 되면 그땐 부르리라, 그땐 부르리라, 너의 이름을 부르리. 베이고 또 베어온 지친 상처가 아무지를 않아 잊혀지지
네 번째 관문을 통과하게 된다면 네가 원하는 소원 하나를 취할 수가 있다.
몇 번에 걸쳐 목숨을 걸고 싸운 이유가 바로 너 때문이야. 혹시 그 아이를 좋아하느냐?
내가 죽었다 해도 경거망동한 건 네가 죽는다. 살 길을 잘 찾아봐.
적어도 진정한 사내라면 자신의 목적을 위해 야비한 거짓말은 하지 않지. 아니 그러냐?
너의 소원이 무엇인가?
저희 소원은